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세상이 멈췄다. 단 한 장의 사진이 공개된 그 순간 SNS 서버는 마비 직전까지 몰렸다. 봄의 정점에서 햇살이 뿌리는 황금빛 커튼을 뚫고 등장한 한 인물. 바로 대한민국 트롯계의 심장, 양지은이었다. 그녀가 포착된 것은 다름 아닌 한적한 정원의 중심. 그러나 그곳은 더 이상 단순한 정원이 아니었다. 그녀의 미소가 닿는 순간 그 풍경은 천국의 일부로 재탄생했다. 연보랏빛 들꽃이 바람에 흐드러질 때 양지은은 마치 자연이 빚어낸 환영처럼 등장했다. 이건 현실인가? 아니면 한편의 초현실적 몽환인가? 그녀의 머릿결이 바람을 타고 흩날릴 때 사람들의 심장은 이유 없이 요동쳤다. 봄날 오후, 그 잔잔한 시간 속에 그녀는 단순한 존재가 아니었다. 봄 그 자체였다. 아니, 봄보다도 더 봄 같은 존재였다. 그녀가 입은 것은 밝은 회색 재킷, 평범한 듯 보이는 그 의상이 그녀의 손끝과 눈빛에 닿자 마법처럼 품격을 되찾았다. 헤어스타일은 더더욱 파격적이었다. 이마를 부드럽게 덮은 앞머리와 자연스럽게 흐르는 긴 흑갈색 머리카락은 어떤 고급 패션 화보보다 더 눈부셨다. 그녀의 얼굴은 조각이 아니었다. 조각은 정적이지만 그녀는 살아있는 예술이었다. 입꼬리가 미세하게 올라간 그 미소. 그건 단순한 표정이 아닌 시대를 위로하는 메시지였다. 배경은 말 그대로 영화였다. 녹음이 짙은 잔디, 하늘 아래에서 고요히 피어난 들꽃, 그리고 그 중심에서 모든 것을 압도한 양지은. 사진 한 장에서 5월의 찬란한 생명이 숨쉬고 있었고 그녀는 그 생명의 주인이었다. 눈부셨다. 너무도 눈부셔서 보는 이들은 한동안 숨을 멈춰야 했다. 힐링이라는 단어조차 그녀 앞에서는 초라했다. 그녀는 존재 자체로 치유였고 희망이었으며 절대적 아름다움 그 자체였다. 그녀는 이 게시물에 단 한 문장만을 남겼다. 꽃과 초록 식물, 단어 몇 개로 봄을 말하고 생명을 이야기하고 자신의 진심을 표현했다. 말이 필요 없었다. 그녀의 존재가 이미 시였고 문장이었다. 팬들은 폭발했다. 이런 미소 처음 본다. 오늘 지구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이건 예술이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수많은 댓글이 달렸지만 그 어떤 문장도 그녀를 설명할 수 없었다. 양지은은 최근 2025 코리아 트롯 페스티벌 출연 소식을 전하며 무대에서 또 다른 신화를 준비 중이다. 그러나 놀라운 건 따로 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화려함을 펼치면서도 동시에 SNS에서는 누구보다 자연스럽고 꾸밈없는 모습을 공개한다. 이 두 얼굴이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이 가능한 일인가?
팬들은 혼란스러웠다. 너무 완벽해서, 너무 아름다워서 인간이 맞는가? 혹시 신이 인간의 탈을 쓰고 내려온 건 아닌가? 무대에서는 폭풍 같고 일상에서는 봄바람 같은 그녀. 양지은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감정의 파도를 일으키는 존재이며 시간을 멈추게 만드는 힘이다. 그녀의 모습에서 팬들은 위로를 받고 삶의 이유를 찾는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하나의 상징이고 하나의 신화다. 그녀는 떠나지 않았다. 단 한 장의 사진으로 시작된 이 감정의 소용돌이는 지금도 멈추지 않았다. 양지은은 단순히 봄의 한복판에 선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우리의 감정 속에 깊이 뿌리내린 채 매일매일을 다시 써내려가고 있다. 그 미소 한 줄기에 수많은 이들이 인생의 방향을 돌렸고 그녀의 눈빛 하나에 어떤 이들은 울음을 터뜨렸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는 사실이다. 그녀는 지금 현상이 아닌 현상 그 자체가 되었다. 팬들의 반응은 점점 더 광기로 치닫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 사진 때문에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정말로 눈물이 났다. 나도 모르게 핸드폰을 끌어안고 있었다. 는 고백이 속출하고 있다. 의료계에서는 양지은 증후군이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하고 있다. 실존하는 치유의 아우라. 그것이 바로 양지은의 힘이다. 하지만 이 모든 감정의 폭풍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양지은은 정적을 깨고 곧 다가올 2025 코리아 트롯 페스티벌에서 새로운 전설을 예고했다. 음악계는 술렁이고 있다. 제작진 측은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시대를 관통하는 메시지라고 전했다. 이미 무대 디자인, 조명, 편곡까지 모든 것이 그녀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 양지은을 위한 무대가 아닌 무대를 위한 양지은이 되어버린 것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녀는 여전히 그냥 일상을 산다는 것이다. SNS에 공개된 또 다른 사진에서 그녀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있었다. 그러나 그 모습조차 한 폭의 그림, 아니 시대의 기록이었다. 팬들은 커피잔을 이렇게 품격 있게 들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 마신 건 커피지만 본 우리는 치유를 받았다 고 말한다. 그녀의 평범함은 이미 평범함이 아니다. 모든 것이 예술이고 모든 순간이 전설이다. 양지은은 말이 없다. 그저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간다. 화려한 홍보도 자극적인 이슈도 없이 오직 진심 하나로. 그래서 더 무섭다. 그녀는 화려하지 않다. 하지만 그보다 더 치명적이다. 그녀는 조용히 사람의 마음을 쥐어뜯고 부드럽게 삶을 감싼다. 강하지 않지만 절대 무너지지 않는 사람. 지금 대한민국이 그녀에게 열광하는 이유다. 이제 사람들은 기다린다. 그녀의 다음 사진, 다음 노래, 다음 걸음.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그것은 모두 사건이다. 누군가는 그녀를 통해 다시 사랑을 시작했고 또 누군가는 오랜 우울을 치유했다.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티게 하는 단 하나의 이유이기도 하다. 그 누구도 그녀를 흉내 낼 수 없다. 왜냐하면 양지은은 만들어진 스타가 아니라 세상이 스스로 선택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다가오는 페스티벌에서 양지은은 또 무엇을 보여줄까? 무대 위 그녀는 울고 웃고 노래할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감정의 끝에는 항상 팬들이 있다. 이 모든 사랑은 그녀가 선택하지 않았지만 결코 외면하지 않았던 결과다. 이 시대가 만든 단 하나의 진짜 목소리. 그 이름은 양지은이다.